국가와 기업, 또 개인의 모든 정보가 들어있는 하드디스크 그냥 버리시면 안됩니다. 하드디스크는 누구든지 쉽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대진 코스탈에서 개발한 복합파쇄기를 소개합니다. 하드디스크와 문서를 모두 폐기할 수 있는 복합파쇄기입니다. 하드디스크를 집어넣으면 박살이 나는 강력 하드 파쇄기 문서도 약 100장을 한번에 세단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스탬플러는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탬플러와 함께 A4용지 100매를 한꺼번에 세단합니다 하드디스크 파쇄함과 문서 파쇄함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대진코스탈의 기술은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의 기술입니다 대한민국의 함께 Disposal is clean and convenient. Simply open the front service door and pull the filled liner down and out. Cut the liner using the door-mounted safety cutter and dispose. Tie knot for the next bag, and that's it.